지금은 이제 시장이 결국 사실은 뭐 오르느냐 내리느냐 뭐 이런 논쟁들이 치열하게 아주 첨예하게 의견들이 대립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백가쟁명식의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고 시장을 분석하는 잣대들도 아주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 상황에서 저까지 거기에 뛰어들어서 뭐 시장이 이렇다 저렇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정말 쓰레기 더미 위에 쓰레기를 하나 더 얹는 막 그런 일을 할 필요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현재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 분석의 잣대를 어떤 관점에서 놓고 보는 것이 그래도 기준점을 잡기에 편하느냐라는 관점에서 보는 것이 바람직한데, 대저 사람은 이 당황스러울 때 내가 무엇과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이 있으면 그래도 눈높이를 가지고 평정심을 찾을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실제로 어떤 평정심을 찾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에서는 평정심을 찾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효율적인 판단도 즉흥적으로 결정하기가 쉽고, 그로 인해서 항상 그 선택의 결과가 바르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그 백가쟁명식으로 쏟아지고 있는 시장 분석의 방법들의 어떠한 부분에 가중치를 두고 신뢰도를 두고 바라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좀 짚고 넘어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시장의 주류가 되는 의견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쉽게 말하는 방식이라는 표현을 만약 쓴다면, 하나는 결국 우리가 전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소위 말하는 펀더멘탈이죠. 이 펀더멘탈론이 일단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소위 말하는 기술적 분석의 범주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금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 기술적 분석의 구간에 지금 진입해 있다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시장을 교조적으로 바라보는 소위 말하는 반편지식인 곡사들은 어떤 주장을 하느냐 하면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제도권 애널리스트를 중심으로 요즘은 시장 전체의 의견들이 그쪽으로 많이 따라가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주식시장은 기업 가치의 본질 또 기업의 수익에 따라서 시장은 움직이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업의 수익이 많이 나면 주가는 오르고 수익이 감소하면 주가는 내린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그러한 어떤 수익에 따른 기업 분석의 논리도 어떻게 보면 그것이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모순적 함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업의 수익이 많이 났다라는 그 많이라는 것이 현재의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를 가지고 분석하는 것이 PER인데, 예를 들어서 PER이 낮다면 혹은 PER이 높다면 그 높다 낮다의 기준은 무엇이 되느냐, 이런 관점에서 질문을 한다면 그 기준은 또다시 자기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이 소위 말하는 기술적 분석의 구간이 따로 있고 펀더멘탈 분석, 소위 말하는 기업의 이익에 초점을 맞추면 시장을 모멘텀이 그것을 따르는 구간이 따로 있다는 것을 사실은 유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항상 시장 분석에는 고비고비마다 기술적 분석의 구간과 혹은 이 펀더멘탈 분석의 구간이 따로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때로는 제도권 리포트들이 쏟아지면 그 리포트들을 따라서 매수 의견, 강력 매수 의견에 따라서 주가가 정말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그 추세 모멘텀이 따르고, 또 시장이 매도 의견에 따라서 시장이 무너지고 할 때가 있고, 이럴 경우에는 모든 사람들의 투자자들이 결국 어떤 시장 분석 이론에 따라서 주가는 움직인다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고 그 확신이 자기 자신의 행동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확신이 무너지는 시점이 도래했을 때 우리는 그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판단하느냐라는 것이 사실 난점이 될 수가 있는데, 항상 우리가 경험하기를 시장이 하락장에 접어들어서 속절없이 하락할 때는 어떠한 펀더멘탈 분석이나 어떠한 시장경제 이론이나 그 외 기업 가치 분석이나 그 모든 것이 허무하게 속절없이 무너지고, 현재 당장의 주가를 전부 청산하더라도 그 기업을 당장 청산하더라도 현재 시가총액보다 훨씬 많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더 하락하는 비이성적인 구간들이 존재하면 그때는 그저 비이성적이다라고 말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이제 기업의 이익이 증가했을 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 봐라, 역시 주가라는 것은 기업의 이익을 따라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곤 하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주식시장을 가만히 지켜본다면 주식시장이 만약에 100일간 열린다면 그 중에 실제로 실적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기간은 약 50일이 채 되지 않고 나머지 50일은 결국 비이성적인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주가가 움직이는 사이클이라는 것은 좌우의 날개처럼 수급과 심리의 요인에 따라서 움직일 때가 있고, 또 그것의 잣대가 기업의 실적이 될 때가 있고, 또 그것이 수급이 될 때가 있고 파도처럼 움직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소위 잘 알려져 있는 무라카미 구니오의 우리가 경기 파동 이론을 이럴 때 한번 재검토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통 이 무라카미 구니오의 이야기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금융장세, 그 다음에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와 같이 이 주식시장은 이렇게 파동을 치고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이 반등의 초기에 이 금융장세에 있을 때는 사실은 기업의 실적 모멘텀이라기보다는 기업 주변의 어떤 환경의 대기자금이라든지 현재 금리라든지 그 외에 어떤 환의 문제라든지 혹은 통화공급의 문제들이 주식시장을 밀어올리고, 그 다음에는 실적에 따라서 시장이 일정 주가가 올라가고 시가총액에 대한 부담이 생기면 실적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상승하고, 그 반대로 가면 실적과는 무관하게 이 넘치는 잉여 유동성이 감소됨으로 해서 더 이상 고가의 주식을 사줄 수 있는 매수 여력이 떨어졌다는 이유로 전체 시장이 하락하기 시작하고, 어느 정도 하락하고 난 다음에는 나쁘다는 이유로 더 많이 떨어지는 상황들, 이러한 상황들이 반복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사실 여기를 기술적 분석의 구간, 여기를 펀더멘탈 분석의 구간, 여기를 기술적 분석의 구간, 여기를 펀더멘탈 분석의 구간이라고 역으로 놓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을 놓고 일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사람이 두 가지로 갈라져 있습니다. 현재 극단적인 비관론을 구사하는 대부분 약 한 70%의 시장의 참여자들, 특히 시장의 분석가들이나 그 외 제도권 기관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시장이 대세 하락의 기조에 접어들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요인에서 이야기를 하느냐면, 첫째, 우리가 이제 경기순환론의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업의 실적은 현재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1분기 실적이 많이 좋았고 2분기 실적은 더 좋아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적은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현재 괴리를 보이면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실적은 좋아지지만 주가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 전체 시가총액이 확대되었기 때문에 이 확대된 시가총액을 끌어올릴 만한 자금이 부족하여 결국 주가는 밑으로 밀리는 상황은 소위 말하는 우리가 역금융장세의 시작이다. 그래서 이 역금융장세 이후에는 역실적 상세가 오고, 그래서 현재 시장은 이제 역금융 상세의 초입에서 대세 하락기의 초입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당분간 시장은 대세 하락의 기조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이코노미스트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시장을 기술적 분석의 잣대로 보는 사람들 중에 이 70%에 해당하는 대부분의 비관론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장의 경기선인 우리가 120일 이동평균선을 주가가 하향 이탈했다. 또 실제로 200일 이동평균선마저 주가가 하향 이탈했다. 이 상황이라면 이제 남아있는 것은 정기적으로 60, 그 다음에 60일 이동평균선은 이미 하향으로 방향을 바꾸었다. 또 20일 이동평균선이 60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이탈하고 조만간 120일 이동평균선도 하향 이탈하게 된다. 이러한 것은 장기 이평선인 120일선이 하향 전환은 곧 시간 문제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장기적인 하향 모멘텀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는 600포인트 이하까지 하락할 수 있다. 이러한 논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핵심이 되는 120일 경기선이라는 것, 이것이 이탈의 이유고, 더 문제는 현재 과거 우리 주식시장의 역사로 보았을 때 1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했다는 이유로 장기 상승 추세로 반드시 가는 것은 아니지만 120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했을 경우에는 꼭 대세 하락이 일어나더라라는 우리의 경험칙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것을 주봉으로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보면 주봉상에는 또 이러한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주봉상에 가장 중요하게 제가 누차 말씀드렸던 40주 이평을 기준으로 보면 현재 40주 이동평균선을 주가가 일단 하향 이탈해서 여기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이것이 뭐 40주 이평선 위로 올라섰느냐 내렸었느냐라는 것이 의미를 어느 쪽으로 가느냐라는 것이 현재 방송 시점에 주가와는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일단 40주 이평을 한번 무너뜨린 주가가 다시 바로 되돌려서 상승 추세로 이어진 경우는 없더라라는 이야기. 이 말은 결국 40주 이평이라는 것은 120일 이평과 같은 소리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날짜의 시차는 있습니다만은 주봉상의 40주 이평을 주봉이 무너뜨린 상태로 끝나는 기간이 한 번이라도 주어졌을 경우에 대세가 추세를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더라. 이러한 것들이 현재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시장의 전반적인 비관 논리와 일치하는 논리입니다. 그럼 반대로 주식시장을 긍정적인 논리로 바라보는 시각은 어떠할까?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죠. 그럼 나머지 이제 30%에 해당하는, 이제는 좀 축소돼서 30%도 아니고 약 한 20%에 해당하는 소위 말하는 긍정론 내지 낙관론자들의 시각은 어디에 근거해 있느냐 하면, 일단 단순하게 생각해서 역금융이다, 역실적이다라는 것은 결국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다. 그 외에 우리가 보통 논리적으로 우리 fait accompli, 기정사실화 현상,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이야기했던 이야기들, 예를 들면 유가라든지 금리라든지 환이라든지 중국 문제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실제로 악재, 악재, 악재처럼 되어 있지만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악재 요인으로 다 이것은 이미 기정사실이다라고 생각되면 그것은 이제 반전할 수 있는 기회만 남았다라는 기정사실화 현상에 일단 따르는 것이 하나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단기 이격을 기준으로 볼 때 이격을 중시하는 눈으로 보면 우리가 단기 이격상 개별 종목에 있어서 20일이라든지 혹은 40일에 이격이 확대되는 것은 자주 있을 수 있는 일이긴 하나, 실제로 우리가 코스피 기준으로 우리가 단기 이격이 예를 들어서 20일 정도의 이격이 코스피 기준으로 동원증권의 강성모 팀장이 이야기하셨듯이 코스피 기준으로 실제로 이격이 90% 이하로 내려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실제로 80%대를 기록하는 경우에는 그것은 항상 주식시장에서 그것은 바닥을 의미하는 것이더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 여기서 말하는 단기 이격이 바닥이다라고 말을 하는가? 단순히 한번 되게 폭락하고 나면 무조건 바닥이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아무리 우리가 폭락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이격이 최대한 확대되는 폭락이 있고, 이격이 그래도 범위 안에서 계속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일정 이격을 유지해 나가면서 떨어지는 폭락이 있지요. 그런데 지금처럼 단기 이격이 순간적으로 이 정도 87%, 88%까지의 단기 이격을 보이면서 폭락하는 경우에는 어떤 매물 구조를 가지게 되느냐 하면, 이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 이격이 늘렸다 줄였다, 쉽게 말하면 이격도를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밑으로 폭락을 해서 이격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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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가면서 이격이 확대되어서 예를 들어서 95, 98, 96, 94, 92, 90, 88 이렇게 떨어지는 이격은 이 중간중간에 계속 새로운 매물, 새로운 매물을 쌓아가면서 계속 매물대를 형성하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하락할 수 있지만, 이것이 이렇게 이격이 급격하게 일어나는 경우에는 실제로 이 중간에 있어서 공포감에 질린 매물 청소가 다 일어나 버리기 때문에, 즉 순간적으로 투매가 일어나야 가능한 이격이기 때문에 이러한 순간 투매에 의한 매물 공백이 결국 반등을 이끌어내고, 결국 그것은 상승 추세에서 매물을 한번 틀어내고 다시 재반등하는 과정에 있는 것이다. 이런 기술적 분석의 논리를 펴는 경우도 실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중기 이격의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현재 단기 이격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이 긍정적 분석가들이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중기 이격의 문제를 가지고도 현재 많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기 이격을 우리가 주봉상의 중기 이격을 보면 항상 시장은 이러한 모습을 보여왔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경기선, 주봉상의 경기선이라고 이야기하면 40주 이평이 되겠는데, 이 40주 이평이라는 이 경기선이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줬을 때 단기 주가가 이제 이렇게 확대되고 축소되고 확대되고 축소되는 모습을 보였다가 이번에는 특이한 모습을 보여줬다. 예를 들면 이격이 이렇게 점차적으로 확대되어서 최대 이격에서 감소되면서 또 시장은 무너지고, 다시 이격이 감소되면서 최대가 확대되면 다시 무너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격의 확대 과정이 없이 그대로 같은 이격으로 꾸준하게 그대로 상승을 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실제로 우리가 그 패턴 분류에서 주식을 분석할 때 이런 이야기가 있지요. 우리가 주식을 패턴을 분석할 때 쐐기형이라는 패턴을 이야기합니다. 이 쐐기형 패턴의 주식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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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형태의 상승을 보이는 것. 즉 쉽게 말하면 여기서 이미 여기까지 와서 조정이 왔어야 되는데 어떤 다른 이유로 조정이 와야 될 자리에 조정이 오지 않고 억지로 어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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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가 더 올라갔을 때 주가는 이미 떨어졌어야 할 몫까지 반영해서 급락을 한다. 이런 것을 우리가 쐐기형 패턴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쐐기형 패턴은 이 추세의 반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추세 안에서 조정폭이 가파르고 또 굉장히 깊고 이후에 다시 이까지 와야 한 개의 파동이 끝나기 때문에 이 쐐기형 패턴은 거의 대부분 급락 이후에 주가의 회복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은데, 현재 우리가 40주 이평을 기준으로 주식시장을 바라보았을 때는 이때의 어떤 상승 부분은 이 전체 추세에서 사실 쐐기형 패턴과 같은 형태를 취하는 수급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때문에 이러한 수급 구조를 가지고 있을 때 이 부분은 우리가 실제로는 수급 논리상은 거의 억지 상승에 가까운 것이다. 즉 이것은 뭐냐면 외국인들의 일반적으로 외국인들이 수급 구조를 곡해시키면서, 즉 기관 투자자나 국내 수급이 무너진 상태에서 외국인들이 처음에 사고 그 다음에 헤지펀드까지 들어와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스스로 주식을 계속 끌어올리고 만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다. 따라서 이때 인위적으로 상승했던 부분이 어디냐? 실제로 약 한 800포인트대에서 이미 주가는 조정을 보였어야 되고, 이 조정을 보였어야 되는 것이 overshooting한 부분은 800까지 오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 다음에 800포인트에서 원래 조정을 보여줘야 하는 부분, 즉 500포인트 중반에서 800포인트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을 보여줬어야 되는 이 지점까지의 조정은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추세가 훼손된 것이 아니라 설령 조정의 폭이 좀 더 온다 하더라도 이것은 중장기 추세가 소위 말하는 대세가 하락된 것이 아니라 대세가 전반적으로 추세가 살아있는 과정 안에서 와야 할 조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런 어떤 논쟁의 획을 긋기 위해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월봉 차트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월봉 차트를 살펴보면 제가 준비한 그림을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이 준비한 그림을 보면은 너무나 간단한 추세선을 한두 개 작도함으로써 현재 시장의 상황을 그냥 아주 태연하게 그냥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객관적인 눈으로. 고점을 지난 그 1014포인트, 1114포인트를 기록했던 그 당시의 고점에서부터 연결하는 방법도 있고, 또 그 다음 고점에서 연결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 다음 고점에서 이번 2002년도 고점, 그 다음에 또 현재의 고점까지 연결된 상승 추세선을 그어보면, 현재 월봉상의 추세가 조정을 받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미 예고되어 있었다. 오히려 다소간 한 50포인트 정도 overshooting이 있었다라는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반대로 바닥은 현재 이 월봉상의 패턴을 그어놓고 생각한다면 바닥은 기술적 분석의 단순 논리로 보면 660포인트까지도 가능하다. 다만 우리가 한 가지 간과할 수 있는 것은 월봉상의 5일, 20일, 40일, 또 60일, 120 정도의 이 단기, 중기의 이평의 패턴을 보면 이 5이평, 22평과 같은 이 이평의 패턴들 62평까지 전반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처럼 월봉상의 이평들이 수렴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 월봉상의 패턴이 수렴하는 지점인 700포인트까지도 조정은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기준을 놓고 생각한다면 현재로서 우리가 어디 지점에서 반등 지점이다, 어디까지가 바닥이다라는 논쟁은 사실 무의미합니다. 주가라는 것이 최악의 경우에는 700포인트를 무너지는 시점까지 하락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느 시점에서 바로 내일 반등해서 상승 패턴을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그저 기술적 분석의 잣대를 보면 그리 불안해할 필요도, 오른다고 또 그리 좋아할 필요도 없는 구간대 안에서 우리가 의미 없는 반등과 하락의 몸짓 안에 놓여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가 중장기 추세 기준으로는 최소한 제 생각이라면 장기 추세는 훼손되지 않았다, 아니 훼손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만 그 안에서 단기적인 대응에 관련된 부분들은 기술적으로 조금 여유롭게 이격을 잘 살피면서 시장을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